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름철 필수템, 아이스 선풍기 냉각 조끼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삼 단 기어로 강력한 쿨링감. 와, 이건 혁신 그 자체임. 삼십 도 각도의 vortex 구조 덕에 상쾌한 바람이 확 들어옴. 게다가 통기성 원단이라 땀도 안 차고 편안함. one button 작동이라 사용도 초간단. 캠핑이나 낚시에 이거 하나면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음. 너무 시원해서 작업할 때도 안성맞춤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번에 휴대용 미니걸이식 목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허리에 딱 고정할 수 있는 클립 덕분에 손은 자유롭고 시원함은 두 배. 세 단계 속도 조절로 원하는 시원함을 선택 가능하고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어디서나 충전 간편함. 게다가 보조 배터리와 엘이디 조명까지 있어서 야외 캠핑에도 최적화됨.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눈에 확 띄는 제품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새로운 허리걸이 쿨링팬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 작은 크기에 어떻게 이렇게 강력한 바람이 나오는 거지? 허리에 걸고 다니면 시원함을 한가득 느낄 수 있음. 리튬 배터리로 전원도 걱정 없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할 때도 편하게 착용 가능함. 케이씨 인증받은 안전성까지 완벽해서 믿고 쓸 수 있음. 무소음이라 도서관에서도 눈치 안 보고 사용 가능하다는 사실. 너무 시원하고 편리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